자, 이번 영상은 제작 관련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정보가 많이 없는 게임이긴 한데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채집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채집은 총 4가지로 나누어져 있고 채집을 할수록 위에 경험치와 이 퍼센테이지가 오르게 됩니다. 특히 이 경험치 같은 경우는 밑에 보시면 초보자, 숙련자, 장인 이렇게 등급이 있고요. 요거를 이제 장인까지 오르게 되면 모든 채집물을 채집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가끔 필드에서 등급이 안 돼서 채집 못하는 오브젝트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엔. 근데 장인 등급까지 올리시게 되면은 그런 부분 없이 모두 채집이 가능하고요. 이 밑에 퍼센테이지로 나와져 있는 부분은 4개 합산 100%까지만 도달을 할 수가 있어요. 즉 하나만 100%에 도달한다든지 혹은 60%, 40% 이렇게도 가능은 하겠죠. 추천드리는 거는 4개 중에 1개를 골라서 100%를 찍고 에픽 자원 채집을 하거나 보스 잔해 채집을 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하나를 올리면 하나가 떨어지게끔 되어 있어요. 자동으로. 그래서 처음에는 이것저것 다 채집을 하셔서 이 경험치 올려가지고 4개 모두 다 장인 등급으로 만들어 주시고 일단 채집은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그 중에 나는 어떤 것을 전문적으로 채집을 할 것인가를 정하셔가지고 거기에 맞게 게이지를 올려주시면 돼요. 이 게이지를 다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게이지만큼 올렸어요. 세팅을 했어요. 하나를 100%로 만들었든 뭐 60, 40을 만들었든 그 뒤에는 이 자물쇠 마크를 선택을 해가지고 잠궈줍니다. 그러면 변동되지 않아요. 이제 채집을 해도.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거고요. 잠그게 되면 마나가 0이 되는데 이건 처음 잠글 때 모든 마나를 소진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마나를 채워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작입니다. 일단 무기를 기준으로 이 영상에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무기는 일단 오버클럭된 2tier 무기가 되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이 무기를 목표로 제작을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 천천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보자 마을 기준 이쪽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각 직업군에 맞는 무기를 팔아요. 레시피랑. 근데 여기는 2tier 레시피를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배울 수가 없을 거예요. 아직 제작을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하지만 일단 여기로 오셔가지고 내가 쓰고자 하는 아이템을 먼저 확인을 합니다. 2tier 아이템을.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결정화된이라는 단검을 제작을 하려고 했고, 2tier 아이템을 보니까 이러한 이제 재료들이 필요하게 된 걸 알 수 있죠. 특히 저 무기, 블레이드 솔저라는 무기를 확인하시고, 만약에 다른 무기라면 로닌 같은 경우는 표식된 단검이 필요하죠. 그래서 어떤 무기가 재료로 들어가는지만 확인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은 나쳇이라는 NPC한테 1tier 레시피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되었던 아이템의 레시피, 블레이드 솔저, 이제 본인 직업군에 맞는 혹은 이제 본인이 선택한 아이템의 재료를 확인을 했죠, 우리가. 거기에 맞는 레시피를 구매하셔서 배우시고 제작해서 한 5번 정도 제작을 하시면 이 등급이 오를 거예요. 그때 아까 처음에 봤던 2tier 레시피를 구매하셔서 배우시면 됩니다. 그 뒤로 이제 오버클럭 아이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합성이라는 시스템을 이제 이용을 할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버클럭 아이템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일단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1tier 레시피를 배우고 아이템을 제작을 해서 등급을 올린 다음에 2tier 레시피를 배웠어요. 레시피를 배워야만 합성으로 결정화된 아이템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제작을 하게 되면 이 재료들 플러스 녹색 블레이드 솔저가 필요하죠. 오버클럭을 하기 위해서는 이 재료들은 동일하되 이 블레이드 솔저가 보라색 아이템이면 오버클럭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아이템을 보면 이렇게 최대치가 있고 최소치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최대치에 가깝게 만드는 게 좋잖아요. 이걸 확정적으로 최대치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오버클럭은 얘가 보라색이어야 된다고 했어요. 일단 그럼 오버클럭은 가능한데 최대치 오버클럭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에 결정화된 레시피, 즉 이게 이제 2tier 장비라고 치고 이 레시피를, 결정화된 아이템의 레시피를 4개를 함께 이 재료들과 함께 합성기계에 넣어주는 겁니다. 메커니즘은 뭐냐면 이 보라색 아이템이 최대치, 능력치 최대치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확률 20%를 올려요. 그리고 레시피 한 개당 또 20%를 올립니다. 그러면 총 100%, 즉 확정된 확률로 우리는 최대치를 뽑을 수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저도 그렇게 해서 만든 아이템이고 능력치가 최대치로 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해요. 결국 1tier 아이템을 보라색까지 등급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같은 아이템 5개를 합성기계에 넣고 돌리면 다음 등급으로 올라가게 돼요. 즉 일반 아이템 5개를 넣으면 녹색, 녹색을 5개를 넣으면 파란색, 파란색을 5개를 넣으면 보라색, 이렇게 아이템이 등급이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합성기계에서는 한 개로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업그레이드 키트을 이용하는 거예요. 사냥을 하다가 이제 획득한 업그레이드 키트을 이용해서 등급업을 시키는 거고요. 특히 저 업그레이드 킷 설명을 읽어보면 1tier에만 사용이 가능하다, 혹은 1tier, 2tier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 1tier에만 사용 가능한 걸 이용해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실제로 합성했던 부분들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면은 블레이드 솔저를 제가 업그레이드 키트을 이용해서 파템으로 만든 화면이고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키트을 이용해서 보라색 아이템으로 만드는 장면입니다. 2tier overclock을 위해서 보라색 재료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만든 상태고, 지금 보면은 보라색 아이템과 무기와 그 외의 재료들, 그리고 4개의 레시피를 넣어서 합성을 하는 화면이고, 이렇게 했을 때 오버클럭된 결정화된 이라는 무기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레시피 4개를 넣고 그리고 보라색 아이템까지 재료로 받쳤기 때문에 능력치가 최대치로 붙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버클럭된 아이템을 획득을 했다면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키트을 이용해서 등급업을 해주는 장면이고요. 2tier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키트을 이용해야만 하고 이런 식으로 보라색 키트까지 이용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혹은 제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질문해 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아는 부분에 있어서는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